자, 지금부터 이제 문제풀이 유형의 맵을 정리해 주는데 이 내용은 보기보다는 매우 쉬운 파트예요. 다만 학생들이 이 순서만 지켜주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봤을 때 앞에 배경이 깔려요. 그리고 뭐뭐뭐일 때, 뭐뭐뭐일 때 무엇을 구하시오. 설명이 되죠. 그리고 밑에 그림이 나와요. 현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앞쪽에서 배경이 뜨죠. 자, 배경을 갖고 최적화 정리해 줘야 됩니다. 첫 번째, 배경을 뭐해라? 최적화 정리해달라. 최적화 정리. 첫 번째는 그림이 없어요. 만약 밑에 이렇게 그림이 만약에 있으면 좋겠는데 그림이 없어요. 그러면 현재 그림을 꼭 그리세요. 그림 그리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림이 없다면, 그림이 있다면 그림을 보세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림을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 라고 한다면 바로 이제 수치오와 성질을 싹 다 그림에 입력하세요. 수치와 성질 그림에 입력하기. 이게 되는 거예요. 현재 이 문제에서 그림을 주면요, 이거는 마치 집을 샀는데 집 안에 가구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집을 샀으면 이제 이 넓은 공터를 어떻게 돼? 가구로 꽉 채워야겠죠. 생활 필수품들로. 그래서 수치와 성질을 그림에 모두 입력해 주세요. <coughs> 가장 중요한 이 도형은 주인공이 아니에요. 얘는 무슨 역할이냐? 그러면 설정. 나는 기본적으로 이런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설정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대신에 이 설정을 정확하게 납득을 해야 상대방이 구하는 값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조건문, 구하는 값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문제를 봤을 때 이 수치를 오와 성질 다 입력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건문은 식을 만드는 거야. 조건문은 뭐 한다? 식 만들기. 이걸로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거란 얘기지. 다만 중요한 건 누가 주인공이냐? 바로 구하는 값. 이게 바로 주인공이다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구하는 값을 A, O와 B로 표현해 주세요.
특히나 이것은 보통 변의 길이기 때문에 변의 길이를 현재 우리가 AB로 표현해서 값을 풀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 말을 정확하게 인식하세요. 주인공은 뭐다? 바로 구하는 값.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설정, 얘가 구하는 값이 주인공. 요 구조를 절대 잊지 말 것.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은 뭐냐? 첫 번째, 원주각 성질을 잊지 마세요. 앞에 설명했지만 첫 번째, 원주각 성질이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첫 번째, 상대방이 이렇게 원을 줬어 라고 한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림을 싹 정리해주면 여기가 바로 세타. 그러면 여기는 2분의 세타. 그래서 요 2분의 세타를 통해서 나는 세타를 구하려고 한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양쪽 끝점을 고정해서 쓱 연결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두 번째가 나오는 건 바로 원 안에 한 변을 공유하는 삼각형 두 개. 그러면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게 뭐야? 하면은 바로 닮음비라는 걸 활용해 주세요. 닮음비, 성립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을 절대 잊지 말 것. 그래서 설명을 해보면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양 끝점 잡았죠. 그래 준다면 여기서 하나의 도형이 만들어지고요. 또 하나의 도형은 이렇게 만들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앞에 개념 설명 다 들었을 테니까 편하게 정리한다면 여기를 세타, 그럼 여기는 세타. 또한 양쪽 끝점을 고정해 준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가 알파, 여기도 알파, 그리고 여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베타다 라고 설명하면 되겠죠. 베타, 베타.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두 도형의 관계가 바로 닮음이다 이 되는 거야. 현재 이것이 바로 닮음. 이걸 통해서 문제를 판독해줘 라고 할 거라는 것도 암시가 된다는 걸 잊지 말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삼각형이 나와요. 만약에 직각삼각형이라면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네 라고 한다면 첫 번째, 각도가 없다. 이때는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해 주세요. 피타고라스 정리 통해서 이렇게 A, B, C가 있다면 아, 이것 통해서 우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구나 라는 말뜻임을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각도가 있다면, 각도가 있어요 라고 한다면 이때는 삼각비를 활용해 주세요. 삼각비 활용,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살짝 낮춰본다면 이렇게 직각을 줬는데 세타가 있어. 그러면 C, A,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세타는 현재 C분의 B가 될 거고, 코사인 세타는 C분의 A가 되고, 탄젠트 세타는 A분의 B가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직각삼각형이 아니다 라고 했을 때 문제 풀이법. 첫 번째, 만약 원이 있습니까? 문제에서 원이 나오던가요? 라고 한다면 예, 원 안에 삼각형이 놓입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원 안에 삼각형. 그러면 A, B, C. 그리고 이것이 small a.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건 한 각도와 맞은편 길이 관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sin A분의 A, small a. 이것은 2R과 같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름의 길이 해당하는 내용이다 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원이 있을 때는 사인 법칙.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변의 길이 하나, 변의 길이 하나, 한 개, 각도 한 개, 그리고 플러스 또 하나는 반지름이 나온다. 이게 되는 거죠. 플러스 반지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등장인물이라는 걸 우리 잊지 맙시다. 이렇게. 그 다음에 만약에 원이 없으면 어떻게 할 거야? 원이 없을 때는 쓸 수 있는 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현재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변의 길이가 두 개, 각도가 두 개, 조건문하고 구하는 거 합쳐서예요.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이럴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법칙을 쓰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여기를 small a, small b, small a, small c 잡아준다면 한 각도와 맞은편 길이 관계. 아, 그래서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와 같구나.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각도와 맞은편 길이 관계. 그 다음에 만약에 변의 길이가 3개야. 변의 길이 3개.
그리고 각도가 하나 라고 한다면 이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법칙을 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A, B, C, 여기는 A, 여기는 B, 여기는 C. 그래서 만약 양변과 끼인각을 알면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AC 곱하기 코사인 B, 그것은 이쪽의 변 하나와 같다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죠? 바로 B제곱이야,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생각했을 때 직각삼각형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직각삼각형이 아니다. 아, 앞에가 직각삼각형이다, 직각삼각형이 아니다. 이렇게 했을 때 두 개로 나눠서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짝 좀 더 별책부로 들어간다면 마지막 설명 두 가지만 얹어볼게요. 상대방이 이렇게 기본 옵션을 다 갖췄는데 또 물어볼 수 있는 게 뭐지? 라고 한다면 세 번째는 넓이. 넓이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1번 수직이 있어 없어를 확인해 주세요. 수직이 있습니까? 예. 그러면 상대방은 나에게 각도를 주지 않는다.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이렇게 되는 넓이 또는 이렇게 되는 넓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런 식의 생각하는 넓이 라고 정리했을 때 여기는 얘가 수직이다 라는 게 중요한 거고, 얘는 여기가 수직인 게 중요한 거고, 여기선 여기가 수직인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A, B, A, B, A, B 설명한다면 넓이는 S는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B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소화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두 번째로 수직을 주지 않아 라고 한다면 우리 상대방은 나한테 반드시 각도를 줄 것이다 라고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설명을 해준다면 이렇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 변의 길이가 A, 여기를 B, 여기를 세타. 이때는 넓이는 S는 2분의 1 곱하기 양변의 길이 곱해주시고 바로 사인 세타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된다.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별책부로 현재 우리가 기하를 풀다 보니까 꼭 알아야 될 것들 특별사항이라고 적어보자. 특별사항. 우리가 알아야 될 꼭 옵션은 뭐냐면 우리가 기하 문제 풀려면 상대방이 좀 어렵게 낼 때가 있어. 꼭 기억할 것은 원 위의 모든 점. 여기서 말하는 점은 A, B, C, D 이렇게가 이름이 있는 애들. 이 모든 점은 원의 중심과 연결한다. 원의 중심과 연결하기. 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공부해 주세요. 그래서 원 위에 분명히 점이 있는데 원의 중심하고 연결이 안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원의 중심과 연결을 해줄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로 이 등변 삼각형이 나왔을 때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만약 누군가 나한테 이런 질문했어. 선생님, 이렇게 했는데 A하고 B하고 C가 있는데 요 길이가 같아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줄 때 여기가 2세타라고 줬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문제를 풀 거냐? 그러면 사인 법칙 쓰고 코사인 법칙 쓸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등변이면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바로 수직 이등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뭐가 돼요? 세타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상태가 바로 뭐다? 직각 삼각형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수선의 발을 내려서 수선의 발을 내린 후 직각 삼각형 만들기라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런 걸 좀 활용해 주시면 훨씬 더 쉽게 기하학 문제를 풀 수 있음을 잊지 말자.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매핑 정리 다 했으니까 이거 바탕으로 지금부터 신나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